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 일 한국폴리텍대학 광주 캠퍼스가 새로워집니다. 오랜 시간 동안 노후된 이 캠퍼스와 일 캠퍼스로 분리 운영되었던 광주 캠퍼스. 기존의 일 캠퍼스의 테니스장 부지에 제삼 공학관을 준공하였습니다. 한국폴리텍대학 광주 캠퍼스. 이제 쾌적한 교육 환경에서 사 차 산업을 위한 인재를 길러냅니다. 광주광역시가 인공지능 중심 도시로 선정됨에 따라 한국폴리텍대학은 에이아이 융합학과를 신설하였습니다. 지역 산업에 맞춘 인공지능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학생에게는 기술 교육과 취업을, 기업에게는 우수한 인재를, 스마트 로봇 물류 시스템과 모바일로 제어하는 가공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된 창의 융합 기술센터, 인공지능 분야의 learning factory, 에이아이 융합기술센터로 기술교육의 혁신을 이뤄내겠습니다. 급변하는 사 차 산업시대에서 한국폴리텍대학은 기술의 가치를 제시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직업교육 중심 대학, 한국폴리텍대학.